지금으로부터 사십이 년 전인 천구백칠십사 년에 개교한 우리 영동고등학교는 미래를 활짝 여는 창의적 인재 육성이라는 교육지표 아래 행동하는 비전의 학생, 날개를 달아주는 교사, 무대를 펼쳐주는 학교라는 학교 경영 목표를 갖고 있는 영천 지역 최고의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이러한 교육 지표와 학교 경영 목표를 실천하기 위하여 모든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한마음이 되어 정말로 꿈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학교를 향하여 지금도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최근에는 케이비에스 도전 골든벨을 통하여 전국에 우리 학교의 위력을 보여주기도 하였고, 올해에는 내교육 활성화 프로그램을 교실 현장에 도입하여 정말로 재미있는 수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학력 향상을 위한 맞춤식 교육과정 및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학생 개개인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최근 급변하는 대학 입시에 철저한 대비를 위하여 학생 동아리 활동, 독서 활동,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한 자기개발 프로그램을 적극 도입하여 학생부 종합 전형에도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학생들의 더 높고 더 넓은 꿈의 세계를 위하여 다양한 국가의 외국인 초청을 통한 세계 이해 교육을 실시하고 중국 개봉시 외국어 학교와 자매결연을 통한 국제 교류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방면의 노력을 통하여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서울대학교에 이십오 명이나 진학하는 등 명문 대학의 입학생 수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앞으로도 우리 영동고등학교는 영천 지역 명문 사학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꿈과 더 큰 비전을 품고 힘차게 달려갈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청소년들이 기쁘게 진학하여 자신의 꿈과 사랑을 마음껏 펼쳐나가는 참으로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영동고등학교로 오십시오. 파이팅!